대만 사람인 트와이스 쯔위가 코로나 십구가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 국내에 오천만 원을 기부했다. 이십구일 트와이스 쯔위가 사랑의 열매 사회복지공동모금회의 코로나 십구 확산을 막고 싶다며 오천만 원을 전달했다. 쯔위는 이번 기부에 동참하며 모두 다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 전한 것으로 전해졌다. 스물두 살의 어린 나이에도 통 큰 기부를 한 쯔위의 선행에 감명받았다는 팬들이 많다. 쯔위의 기부에 앞서 그의 소속사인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도 사랑의 열매에 오억 원을 쾌척한 바 있다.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는 코로나 십구 치료에 헌신하는 의료진에게 도움이 되길 바란다며 기부 이유를 밝혔다. 쯔위 외에도 코로나 십구 확산 방지와 피해 복구를 위해 거금을 쾌척하고 있다. 배우 박서준과 정혜인, 이시언, 손예진, 공유, 박보영, 김우빈, 신민아 등이 도움의 손길을 보냈다. 가수 아이유와 선미, 수지, 비아이, 레드벨벳 등도 국민의 건강을 염려하며 적게는 일천만 원에서 많게는 이억 삼천만 원을 기부했다.